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석 연휴 닷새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부터 다시 일터로 나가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응급실 블랙리스트 반생명 중대 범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응급의사들이 실명을 공개한 이른바 블랙리스트는 의사 윤리를 저버린 반생명 중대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2월 전공의들이 병원을 이탈한 이후 진료 현장을 지키는 의사들이 블랙리스트는 여러 차례 인터넷에 올라 있었습니다. 급기야는 국민 생명의 최후 보루인 응급실 근무 의사까지 겁박하는 명단이 등장했습니다. 응급실 뺑뺑이로 환자가 숨져가는 마당에 응급의료를 지탱하는 의사를 괴롭히는 행위는 절대 묵과할 수 없는 범죄입니다. 의사들이 만든 것으로 추정되는 인터넷 사이트 감사한 의사에는 엊그제 응급실 부역이라는 게시물이 올랐습니다. 여기엔 187개 수련병원 응급실에서 근무 중인 전문의, 전공의 인원 집계와 일부 근무자의 실명이 공개됐습니다. 맨 위엔 군복무 와중에도 응급의료를 지켜주시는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고 비꼬며 응급실 파견 군의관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1차로 응급실에 배치된 군의관 15명 중 일부는 배치를 거부하고 대인 기피증까지 겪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 정부의 일방적인 증원 강행이 의사들로선 못마땅할 수도 있습니다. 대통령실과 보건복지부를 향한 반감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치면 안 된다며 불안해하는 국민을 위협하는 행위는 절대 용납이 안 됩니다. 응급실 근무 의사를 압박하는 저희가 무엇입니까? 그런 행위는 한마디로 간신히 지탱하고 오고 있는 응급 현장을 완전히 마비시키겠다는 의도가 아닙니까? 블랙리스트는 응급실 위기를 최악으로 몰고 가는 반생명, 반윤리 범죄에 해당합니다. 만약 리스트를 만든 이들이 의사라면 면허 박탈을 포함해서 강력하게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범죄 행위로 이번 닷새간의 추석 연휴에 전국 병원 응급실 운영에 차질이 빚어질 우려의 시선이 많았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명절 연휴 의료 대란 우려에 애당초 응급실 방문 환자가 줄어든 데다가 중대형 응급실 의료진들이 응급 환자를 치료해 우려했던 의료 대란 등 큰 불상사는 빚어지지 않았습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이번 연휴 기간에 전국 응급실 409곳 중 2곳을 뺀 총 407곳이 매일 24시간 응급실을 운영했다고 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연휴 마지막 날인 18일 브리핑에서 응급실 내원 환자가 경증 환자 중심으로 감소했다며 현장 의료진의 헌신과 국민의 높은 시민의식 덕분에 연휴기간 응급실 체제가 중증 환자 중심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매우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국민들이 높은 의식과 의료진의 헌신, 바로 이것이 의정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